자, 다음은 교사범, 방조범인데 이 교사범, 방조범 개념을 알려면 먼저 공범의 종속성이라는 걸 알아야 돼요. 이 공범의 종속성이란 우리 다수설과 판례가 취하고 있는 태도인데요. 이 종속성이란 교사 방조가 성립을 하려면 정범이 실행에 착수를 해야 이 착수에 종속하여 교사 또는 방조가 성립한다는 것이 종속성입니다. 자, 이 종속성 원칙상 따라서 교사 방조 사실뿐만 아니라 정범의 범죄 사실도 특정되었을 때 이 교사 방조가 특정된다. 그 뜻입니다. 자, 밑에 판례 보죠. 교사범, 방조범, 범죄 사실 적시에 있어서는 뭐를 적어라? 정범을 반드시 적어야 된다는 겁니다. 정범 동그라미. 정범의 사실 전부를 적시해라. 그래야 되고 이 기재가 없다면 이것은 죄가 되는 사실 적시라고 할 수가 없다는 얘기죠. 역시 종속성 원리에 따라서 이런 판결 요지도 나와주는 겁니다. 자, 밑에 방조범 나와 있죠. 방조범 밑줄 그시고 방조범의 공소사실을 기재함에 있어서는 그 전제가 되는 뭐를 적어라? 정범 동그라미. 정범의 범죄 사실을 구체적으로 기재를 해라는 얘기입니다. 자, 경합범을 갑니다. 자, 경합범이란 앞에서 설명한 적이 있나? 실체적 경합범이라고도 불려요. 아무런 말이 없으면 다 실체적이라 보시면 됩니다. 실체적 경합범. 자, 이 실체 경합범의 의의는 어떻게 되냐면요. 행위도 수개, 죄의 개수도 수개가 되죠. 수죄가 되죠. 그것이 경합범입니다. 상상적 경합은 행위가 수개인데 죄가 한 개인 것을 상경이라 하고, 경합범은 행위도 수개, 죄도 수개인 거예요. 죄가 수개이기 때문에 올라가서 수죄이므로 각각의 범죄 사실별로 공소사실을 적어야 되는 겁니다. 동종의 범행을 반복한 경우라도 이것이 경합범 관계에 있다면 개별 범죄 사실을 다 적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 경합범 같은 경우에 있어서 이렇게 적으면 안 되는 거예요.
자, 경합범을 적을 때에는 공소장에 공소사실을 적을 때 뭐 수회 이렇게 적거나 평균 얼마 이렇게 적거나 약 몇 명 이렇게 적거나 이러면 전부 다 뭐로 간다? 전부 다 불특정으로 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적으면 안 된다고요. 그런 얘기입니다. 자, 판례 보죠. 판례 중요합니다. 별표 치시고. 이 판례는 각론, 형법에도 많이 나오는 판례죠. 사기죄에 있어서 수인의 피해자에 대하여 각별로 기망행위를 하여 각각 재물을 편취했다면 경합범이 되거든요. 자, 그때는 범위가 단일, 범행 방법이 동일하다 하더라도 경합범이기 때문에 피해자별로 한 개씩의 죄가 됩니다. 그래서 공소장에 공소사실을 적을 때에는 각각 각 동그라미 피해자와 피해자별로 피해액을 적어야 돼. 그래야 특정되었다고 보는 거죠. 그런데 어떻게 적었어요, 검사가? 일정 기간 사이에 성명불상의 고객들에게 들자 썼죠, 들자. 이렇게 적으면 안 된단 말이죠. 일일 평균치 얼마, 평균치 이런 말씀 안 돼요. 그치? 각각 한 명당 A는 얼마 피해받고 B는 얼마 피해받고 C는 얼마 피해받고 D는 얼마 피해받고 그렇게 적어야 되는 것이지, 고객들 평균 얼마 이렇게 퉁퉁 쳐가지고 퉁퉁 이렇게 치면 이것은 경합범을 제대로 적었다고 볼 수 없는 거예요. 포괄일죄는 그렇게 적어도 됩니다. 그런데 경합범은 그렇게 적으면 안 돼요. 불특정으로 봅니다. 자, 그래서 여기를 색깔, 여기를 색깔 치면 돼요. 자, 포괄일죄 가볼게요. 포괄일죄는 그렇게 적어도 된단 말이죠. 여기 포괄일죄인 상습범, 요 상습범이 포괄일죄에 속합니다. 그래서 요 포괄일죄 같은 경우는 어떤 게 있다? 방금 읽었던 상습범이 여기에 속하고요. 포괄일죄 종류가 많아요. 뭐 다 적을 필요는 없고, 상습범, 뭐 영업범, 그치, 연속범, 이런 것들. 그리고 영업범에는 뭐가 속하느냐면 뭐 무면허 의료행위, 어디다 적어야 되나? 무면허 의료 행위라든지, 뭐 연속범 같은 경우에 뇌물죄 있죠? 수뢰죄, 이런 게 여기에 속하죠.
자, 올라가서 포괄일죄인 상습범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그 모든 피해자들이 성명이 명시되지 않았다 하여 이것은 특정되지 아니하였다고는 볼 수 없다는 말은 특정되었다 그 뜻입니다. 자, 밑에도 자, 개개의 행위에 관하여 구체적으로 특정되지 아니하였더라도 포괄일죄니까요. 만약에 경합범이라면 개개 행위에 대하여 구체적으로 특정시켜야 됩니다. 근데 포괄일죄니까 그렇게 안 해도 된다는 거예요. 전체 범행의 시기와 종기, 범행 방법, 피해자, 상대방 횟수, 합계 등을 명시하면 되는 것이지 개개 행위에 대하여 구체적으로 특정하지 않더라도 된다. 그 뜻이거든요. 그래서 피해액도 요 합계를 적으면 되는 거예요. 합계를 적으면. 설령 개괄적인 기재가 불가피하다 한 경우가 있더라도 개괄적이란 말을 썼다고 해서 다 된다, 다 안 된다 그 뜻이 아니거든요. 가장 중요한 말은 요 부분입니다. 방어권 행사를 함에 지장을 가져온다면, 지장 가져온대요. 지장 가져온다 나와 있죠? 가져온다면 그때는 구체적인 공소사실을 기재한 것이라고는 볼 수가 없다 이런 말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만약에 방어권 행사의 지장을 가져오지 않는다면 그때는 구체성을 띄었다, 특정되었다라고 보지만 여기는 지장을 갖고 왔다, 가지고 왔잖아요. 그래서 구체적 특정이라고 보지는 않는다 그 뜻입니다. 이 판례는 두 토막을 내버립니다. 이렇게 하시고 앞에 부분 한번 나왔고 뒤에 부분 한번 나왔어요. 뒤에 부분은 방어권 행사의 지장을 가져왔다. 여기를 잘 봐두시고 가져왔는지 가져오지 않았는지를 캐치하셔야 됩니다. 자, 불특정의 효과. 자, 특정은 공소제기 유효 요건이기 때문에 특정되지 않았다면 그때는 위반되어 무효이기 때문에 공소기각 판결 때린다. 판결, 판결 다시 한번 동그라미. 시험 몇 번 나왔어요. 다시 한번 봐두시고 체크하시고. 자, 그 특정되지 않았을 때 그 하자를 추환할 수 있느냐가 문제가 되는데 전혀 특정되지 아니한 경우라면 하자는 치유가 안 돼요. 치유가 안 돼요. 문제가 되는 게 요 니은인데요. 니은 요 관련된 판에 나올 겁니다. 만약에 일부는 구체적 특정되었지만 부분적으로는 불특정하다는 거예요. 그랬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이런 얘기입니다. 판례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검사 스스로가 성명권을 행사해서 성명을 해서 불명확한 점을 보완하거나 아니면 법원이 검사에게 성명권을 행사해서 올바르게 고쳐라 이렇게 하도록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명에다 밑줄 겁니다. 한자 보시면 돼요. 이 풀 석자입니다. 명료할 명자, 명료하게 풀어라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밑에 보면 자, 취지가 명백하다면 굳이 성명권 행사할 필요가 없겠죠. 그렇지만 오해를 불러일으키거나 명료하지 못하다면 검사에 대하여 성명권을 행사하도록 한다. 성명권 동그라미. 자, 그 밑에도 공소장 기재가 불명확하다면 검사에게 성명을 구하여라. 구한 다음에 검사가 이를 명확하게 하지 않은 때에야 비로소 불특정을 이유로 공소를 기각해도 늦지 않다. 이런 말이죠. 검사에게 성명에 이르지 아니한 채 바로 법원 측에서 곧바로 이를 공소기각을 내린다면 그건 위법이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가 먼저다? 선순위다? 성명권 행사가 먼저다. 성명권 행사하지 아니한 채 곧바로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하는 것이 시험 몇 번 나왔어요. 됐고 밑에도 마찬가지죠. 여기 보시면 자, 계원들의 성명과 피해액만이 명확하지 않다 이거예요. 이런 것들이 다 공소장 기재사항인데 이런 것들이 명확하지 않게 적어놨다면 법원은 검사에게 성명권을 행사해라. 근데도 여전히 명확하지 않게 해놨다면 그때 불특정을 이유로 공소기각을 하고 그렇지 않음에도 곧장 때리는 것은 위법이다. 똑같죠? 똑같아요. 그래서 성명 관련해서는 다 색깔입니다. 색깔, 색깔, 색깔 이렇게 하시면 되고 다시 한번 여기 판결, 여기 색깔 이렇게 하시면 돼요. 여기까지 하고 OX 8년이 쉬었답니다.